제 것도 아닌데 그거
거기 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산 거야?
복 받을 거야. 식물 키우는 거 어려워.
오빠가 알바 했었어.
동남아 여행 가보신 분 어디 가봤어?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도 좀 향이 센가? 그 음식에서?
대만도
대만. 대만도 향이 좀 세지.
네, 향신료 많이
어. 그러니까 우리 약간 그 생각해 보면은 보통 동남아 음식들이 좀 향이 세고, 그 다음에 그 저기 인도 카레 이런 것도 사실 향 되게 세고 그렇잖아. 왜 그런 줄 아는 사람 있어요?
향신료.
그러니까 향신료를 왜, 왜 그렇게 많이 들어갈까?
그 잘 상해서.
그게 이 얘기예요. <laughs> 그게 이 얘기예요. 그래서 날 더우면 많이 먹고 향신료를 상할까봐. 날이 안 더우면 덜 넣는데. 그게 이 얘기예요. 아니 이렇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될 것을 뭘 이렇게 어렵게 쓰나 몰라. 그 우리 우리는 향신료 쓰나요? 뭐? 김치는 반찬이지, 세연아. 젓갈?
깻잎도 향신료 아니야?
깻잎 향신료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지만 마늘 향신료야, 마늘.
후추.
와, 우리 향신료 많이
후추, 후추 쓰죠. 우리 맨날 마늘 막 왕창 넣잖아. 그래서 외국 사람들 되게 놀란대. 쟤네들은 향신료를 왜 이렇게 많이 넣나. 그 우리는 마늘을 그 반찬으로 따로 먹는데, 마늘 장아찌 말고 따로 먹는데. 네. 깻잎도 향신료 맞아요.
아, 향신료 그 자체를 물어보신 거였어요?
향신료 그 자체? 아, 아 그럼 향신료를 많이 쓰냐라고 내가 물어봤잖아.
그래서 전 들어간 음식을 향신료.
아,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 김치 많이 들어갔지. 그래, 그것도 많이 들어갔잖아. 그거 안 상하게 하려고. 겨울 내내 안 상하게 하려고 막 때려 넣잖아요. 그 여러분들 딴 것보다 그냥 그런 그것도 있어. 평양냉면 좋아하는 사람, 뭔지 아, 모르는 사람부터 물어봐야지. 무시하는 거 아니야? 혹시나 해서 얘기야. 평양냉면 뭔지 모르는 사람. 평양냉면 시, 저기 좋아하는 사람.
먹어보진 않았.
나도 좋아. 좀, 좀 이상한데? 이 고이 때 좋아하기 쉽지 않은데 먹어보지 않았어?
아빠, 아빠가 좋아해.
네.
아빠가 좋아해서 많이 먹었어.
평양냉면, 평, 아이씨. 평양냉면 먹어본 사람. 아, 아직 안 먹어봤구나. 그, 그럼 그 평양냉면의 그 뭐죠? 맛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밍숭맹숭.
네, 밍, 밍밍하죠. 그 맛 없고. 이 우리가 이게, 아, 나 그림 그리는 거 싫은데?
선생님
어,
굳이 필요
좋아,
예.
없는데?
좋아하세요?
예?
미대 출신 선생님의 그림 실력.
저 평, 이거 티셔츠 아니냐, 이 정도면? 어. 나 뭘 좋아하냐고? 전 평양냉면 좋아해요.
평양냉면.
근데 어렸을 때는 진짜 안 좋아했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이게 뭐예요? 아, 지도, 아,
이게 뭐?
우리나라 지도 아니야?
우리나라 지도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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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아하.
어, 됐지? 이거 있으면 되잖아.
근데 울릉도가 제주도보다 큰 거야.
그렇지? 아, 일본. <laughs> 이거 별로 안 중요하잖아. 평양이 뭐 서울이 요쯤 있으면 평양이 요쯤 있고 전라도 요쯤에 있잖아요.
재밌.
그거 아세요? 전라도가 제일 음식이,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으면 음식 짠 거 아세요?
네.
위로 올라가면 음식이 좀 덜 짜요. 그 평양냉면 제가 말씀드린 게 평양냉면이 밍밍하잖아요. 약간 근데 물론 북한 사람들은 뭐 다 뭐, 뭐 쳐서 먹는다고 하지만, 이렇게 치는 거 말고 양념 쳐서 먹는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위로 올라가면 좀 밍밍하고 아래로 내려가면 짜진데 이게 기온 때문에 그렇대요. 네. 평양냉면이랑 전라도 김치, 전라도 김치가 되게 짜죠. 그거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We are, we are, we are <laughs> is 야, 이 노래도 옛날 노래야? We are the only species that seasons its food, deliberately altering it with the highly flavored plant parts we call herbs and spices. 우리는 유일한 종이야. 얘들아, 여기 the species 해가지고 s가 붙어있지만 이 species라는 말 자체가 그냥 단수로도 쓸 수 있고 복수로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유일한 종이라고 했으니까 특별한 일 없으면 단수겠죠? 단수로 쓴 건지 한번 볼까? That seasons, 여기 that이 season이라는 단어, season 여러분들 아는 뜻이 뭐예요?
계절.
그죠.
계절 말고. 그 니네 그거 뭐 이거 들었어? 어, 어. 이 여기서 온 거야, 여기서. Seasoning 뭐 한 거야? 이게 양념 친 거지. 그 season이라는 말이 계절 말고 동사로 양념 치다라는 뜻이야, 양념 치다. 어. 그래서 그것의 음식에 양념을 치는 종 이렇게 됐어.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s에다가 그러니까 동사에다 s 붙였고 그 음식 이 누구의 음식이냐면 뭐 우리 음식이라고 해도 되고 그 유일한 종의 음식이라고 해야 되고 이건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아. 또 어쨌든 인간 해도 상관없어. 그 인간의 그러니까 이, 이 종의 음식한테, 자기네 음식한테 양념치는 유일한 종이야. 하긴 뭐 그렇지. 강아지가 자기 강아지 밥에다가 사료 맛없다고 간장 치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이렇게 양념을 치는 그 행위가 의도적으로, 이 deliberately는 의도적으로 altering 하는 거야. alter는 change랑 같은 의미죠. 그것을 바꾸는 거야. 여기서 그것은 음식. 그 음식을 바꾸는 건데 뭘 가지고 바꾸는 거냐면 상당히 맛이 들어간 식물 부분을 가지고 하는 거야. 예를 들면 깻잎, 깨의 이파리죠. 깨라는 거에 이파리를 가지고 이제 바꾸는 건데 이렇게 식물의 파트를 우리가 불러. Herb and spices. 아까 그 민트 같은 그거. 그것도 허브죠. Spice. 이것도 뭐 허브 같은 뭐 향신료 이런 건데 주어 동사가 두 개 쓰여 있는, 아, 미안, 여기 동사, 얘도 동사니까. 동사가 지금 세 개 쓰여 있는데 접속사 역할 있는 거 하나 있거든요. 그럼 우린 접속사 역할 하는 애를 한 번 더 써줘야 되는데 어디 써줄래?
위 앞에
여기 써줘야 될 것 같아. 여기에 뭐 써줘야 될까?
that.
근데 이거 무슨 that이야? 일 번 주격, 이 번 목적격, 삼 번 접속사.
접속사.
자, 접속사 한 표. 그럼 여기 접속사만 여기 which 쓰면 안 되나? 접속사만 which 쓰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여기 which 되거든요? 왜? 저 call 있죠, call. Call이라는 단어는 내가 뒤에 그냥 목적어 하나 명사 오면은 전화하다, 부르다라는 뜻이야. 좀 정확하게 전화하다라고 해볼까? 이렇게 할까? 근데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명사를 두 개 써서 일 번 명사를 이 이 번 명사라고 부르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지금 저 문장은 이 식물의 부분을 해가지고 여기 커리랑 허브 사이에 목적어가 지금 여기 있어. 그리고 허브랑 spices라고 부른다. 지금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저 자리는 지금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생략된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다. 그래서 저 call 있지, call. Call 자리에 are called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쓰시면 일단 안 되고 이 자리에도 이제 that이랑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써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뭐 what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내용상으로. 괜찮나요? 네. 이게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저 위 앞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됐다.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돼요. 이거 넘어가셔도 돼요. 왜냐면 저 자리에 갑자기 that이 나오면 왜 나오지? 이거 불완전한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별표. 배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서술형으로. So 이 번, It's quite possible that our taste for spices has an evolutionary root.
It 가주어예요. 가능하다. 꽤 가능하다. 뭐가? That 뒤에 진주어네요. 우리 가주어 진주어 할 때 that은 당연히 which 이런 거 못 씁니다. 그리고 뒤에 완전 문장 나올 거라서 접속사 that이랑 거의 역할 똑같아요. 우리의 입맛, 향신료에 대한 입맛. 여기 지금 for plus spices는 taste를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 spice s 복수명사로 끝났다고 해도 동사 have 쓰면 안 되고 has 쓰셔야 돼요. 이 향신료에 대한 우리의 입맛이 가지고 있어. 뭐를? 진화적 뿌리를. 진화적 뿌리. 뒤에 설명 나올 거예요. 이게 진화적 뿌리가 무슨 말인지. 다음 올립니다. 읽을게요. 쓰시는 분 있으니까. Many spices have antibacterial properties. In fact, common seasonings such as garlic, onion, and oregano inhibit the growth of almost every bacterium tested. Taste, tested. 이 많은 향신료들이 아, 그 별거는 아닐 수 있는데 그래도 헷갈리면 안 되니까 얘들아, 향신료 스펠링이 어떻게 돼? 이렇게 됐고 아까 인간 종들 할 때는 어떻게 썼어? 이렇게 썼지? 어, 이거 스펠링 헷- 발음 비슷한데 스펠링 헷갈리지 말라고 한번 다시 써드렸고 향신료들 할 땐 이렇게 써야 되고 이 많은 향신료들이 가지고 있어. 이 property는 속성, 특성인데 antibacterial한 속성이래. 박테리아가 이제 세균인데 안티 없애는 거죠. 세균을 없애는 속성을 갖고 있어. 그래서 사실 common seasonings, common 일반적인 흔한 향신료들, 뭐 예를 들어서 garlic, 마늘, 마늘 향신료야. onion, 양파, 양파도 향신료야. 오레가노, 풀인가 봐. 잘 모르겠어. 들이 inhibit한데 inhibit 뜻이 뭐예요? 금지하다 라는 뜻이고요. 이 금지하다 저 inhibit 자리에 뭐 그 뭐냐 지난번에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뭐였지? suppress 억압하다 이런 뜻 있었지. 요거 해도 괜찮아. 성장을 억압해 같은 의미로 쓸 수 있고 prevent 얘는 말 그대로 막다란 뜻이니까 써도 되겠네. 저 흔한 일반적인 향신료들 garlic이나 onion이나 오레가노 같은 것들이 inhibit 금지한다, 막는다. 뭐를? 성장을. 근데 얘들아, 여기서 다시 한번 금지하다 inhibit 말고 이렇게 생긴 거 있어. inhabit. 요건 뜻 뭐게? inhabit. 요거는 지난 시간에 그 고래 나왔던 거 있지. 고래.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란 뜻이야. 스펠링 헷갈리면 안 돼. 고래 나온 그 live in 할 때 그 바다에 살아 할 때 그 살단 산단 얘기야. 금지하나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스펠링 조심하시고, 다시 한번 이제 뭘 막냐면 성장을 막을 건데 거의 모든 박테리아의 성장을 막을 거고, 아씨, 재채기 하고 싶은데 재채기 안 나와. 아, 뒤지겠네. 근데 이 박테리아가 테스트가 된 박테리아래. 테스트 확인이 된 거니까 피피 형태로 쓴 건데요. 나 질문. 여기 bacterium이랑 tested 사이에 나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쓰고 싶어. 이렇게 쓰면 맞게 틀리게?
맞아요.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위가 맞아? 아래가 맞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이것도 옛날 노래지? 아, 다 옛날 노래야. 박테리아, 이게 복수 형태예요.
어, 이름,
이거 단수 형태입니다. 잘 보시면 앞에 every라는 단어 있어. 원래 every 뒤에는 단수명사 써야 되고요. 그래서 요게 맞아요.
이름 비슷한 것도 있잖아요.
맞아, 데이터.
그 P로 시작하는
P? P?
그 있었지 않았어요? 신모쌤인가 누가 해줬었던 것 같은데.
한번 고민해 볼게요. 뭐였을까?
P?
P?
현상?
Phenomenon! 맞네. 오. 어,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단수 복수인데 몰라도 돼.
뭐가 단수예요?
아! 들이 다 복수예요.
아하.
um, 들이 다, 뭔, 어, um.
그럼 데이터도 복수인 거예요.
어, 얘도 이게 복수야.
우와.
이게 단수야. Phenomenon 이 단수고 phenomena가 복수야. 돌아와서 다시. 그러니까 이제 향신료들이 그 세균을 박멸하는 것들, 속성들을 갖고 있고, 여기까지 괜찮죠? 자, 올릴게요. 올리는데 요거 사 번 하기 전에 얘들아, 한국말이 해석이 잘못 들어가 있어서
우와.
우와.
여기 두 번째 줄에 변화하는 기후는 향신료의 생산과 이거 싹 다 지워.
우와.
응, 싹 다 지워.
이게 무관한 문장이 원래 문제였는데 이 무관한 문장 해석이 들어가 버렸어. 화이트로 지우시는 분은 여기 이렇게 지운 다음에 육십오 다시 적어줘.
아, 맞네.
네네. 대세 영어학원 살려줘. <laughs> 자, 이렇게.
아, 이 뒤를 아예 다.
어. 음. 그냥 싹 다 그냥 해석이 하나 더 들어가 버렸어. 지운 줄 알았는데 안 지워졌더라고요.
어, 대세.
지워도 돼.
하은이가 대세를 다 지워버렸어.
죽었다.
괜찮아. 대세는 지워도 내 이름 지워진 거 아니니까 괜찮아. 저 읽을게요.
네.
And the cultures that make the heaviest use of spices. Think of the garlic and black pepper of Thai food and ginger, uh, the ginger of coriander of India and the chili peppers of Mexico come from warmer cli- climates where bacterial spoilage is a bigger issue. 그래서 그래서 문화는 문화인데 그 문화가 더 그러니까 heaviest use of spices, 향신료를 어떻게 쓰는 문화야? 많이 쓰는 문화. 너네 생각해봐 다시 한번. 향신료 많이 써. 짜고 맵고 막 향 엄청 나는 거. 거기가 날씨들이 어떻다고? 더운 데라고. 다 안 해도 일단 여기만 체크할게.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 거야. 해석 안 해도 향신료 많이 쓰는 데가 더운 데야. 다시 돌아와서 어, 전라도 전라도. Cultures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 make 쓰고 있고 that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which 가능하고 이 use라는 표현 자체는 명사, 동사 다 쓸 수 있는데 make use 하면은 그냥 이용하다라는 뜻이야, 다시. 예를 들어서 이 문화, 짝대기 짝대기는 저 문화 한번 설명해 주는 거야. 뭐 생각해봐봐. 한번 예를 들어서 마늘이나 후추 같은 거 타이 음식에 많이 들어간대. 또 인도는 생강이랑 coriander 보게. 이거 잘 드시는 분? 고수.
으.
비누맛, 비누맛.
쌤 좋아하세요?
안 좋아해요. 아, 고수 저기 배우는 좋아하는데 니네 고수 배우는 아니야?
알죠?
그 본명이다.
우와.
신기하죠? 이렇게 미안. 다시 또 그 다음에 chili pepper. 멕시코의 그 저기 뭐냐 이 pepper가 사실 여기 pepper랑 비슷한 pepper가 있는데 이 pepper가 그 피망이야, 피망. 피망으로도 써. 근데 매운 거. 그래서 고추야. 멕시코 고추. 멕시코의 그, 그 뭐지? 타코 같은 거에 들어가는 매운 고추들. 그런 것들 전부 다 생각해 봐봐. 얘네 한번 생각해 보잖아? 그럼 이 많은 향신료를 쓰는 문화들이 주어고 여기 동사, 여기 수 잘 맞춰줘야 돼. 그래서 cultures랑 come 숫자 맞춰줘야 돼. comes 쓰면 틀리죠?
그래서 저 향신료를 많이 쓰는 문화들은 어디서 와? 따뜻한 기후. Where 나왔네요. Where. Where 뒤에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Bacterial 상함이 큰 이슈. 왜, 왜?
네? 아니요, 그냥.
어. 그 논리적인 구조가 되게 깔끔하죠? 삼 번에서 박테, 저기, 향신료들이 박테리아를 없애는 효과가 많이 있대. 그래서 사 번에서 따뜻한 나라는 박테리아 때문에 그 상하, 음식 상하는 게 문제가 되니까 따뜻한 기후에서는 많이 써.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괜찮아요? 그럼 그 다음 문장? 그 다음 문장에 또 어디 어디에 네모해 놓을 거야? In contrast, the most lightly spiced cuisines, those of Scandinavia or and Northern Europe, are from cooler climates. 어디 어디에 해놓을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 접속사 반대로, 반대로. 가장 가볍게 spiced가 된 음식. 나 여기 the most lightly 있지. The most lightly. 가장 가볍게. 대신에 그냥 요렇게 쓰려고. 가장 적은. Little이라는 표현에 지금 최상급으로 썼어요. 가장 적게 향신료가 쳐지는 음식. 그 여기 보시면 cuisines라는 표현에 이제 요거 요거 음식 food랑 똑같거든? Cuisine 여기 복수로 썼으니까 여기 those로 다시 한번 써준 거야. 그래서 이 음식들 어디에도 음식들 스칸디나비아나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 지리는 진짜 잘 몰라요. 근데 북유럽 어?
들어만 봤는데. 들어만 봤어요.
그 나도 뭐 근데 북유럽 근처에 있지 않을까 싶어. 나 잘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북유럽 같은데 북유럽 뭔가 들어만 봐도 춥지. 네. 그래서 걔네들 다시 한번 여기 자, cuisines가 복수니까 are 쓴 거야. 다시 한번. 어디서 온 애들이야? 추운데. 어, 추운데. 마지막 별표. 배열도 나올 만하네요. Our uniquely human attention to flavor, in this case uh, the flavor of spices, turns out to have arisen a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요거 괄호 있는 거 빼고 그냥 문장 배열하는 거 너무 나올만 하니까 좀 잘 외워주세요. 우리의 독특한 인간의 관심, 이 flavor, 맛에 대한 관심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우선 여기서 보면 uniquely 있잖아요.
Unique 이렇게 쓰면 틀려요. 이 human이라는 게 지금 형용사로 쓰여 있어서 인간의란 뜻이야. 인간의 관심. 근데 이 인간이 독특하게 인간만 갖고 있는 관심이라서 부사 쓴 거거든요. 이렇게 쓰면 내용상으로 틀려져서 형용사 쓰시면 안 되고 uniquely 우리의 독특하게 인간만 갖고 있는 관심, 맛에 대한 관심. 이 attention이 뭐뭐에 대한 관심할 때 이렇게 to 해가지고 쓰기도 하고 on 쓰기도 해. on도 괜찮아요. Pay attention to, attention on. to만 씁시다. to만 씁시다. 미안. 근데 이, 이 맛에 대한 관심이라는 게 이 경우에는 특히 이 맛이 향신료의 맛 선호 같은 거라는 거야. 이 향신료의 관심. 근데 이제 이게 자, attention이 주어야. 그 동사 turns out 밝혀진 거다. 밝혀진다. 뭐라고? To have arisen 한다고. Arise 뜻이 뭡니까? Arise. 발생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뭐 emerge까지 한번 더 써볼까? 이 arisen의 이제 삼 단 변화가 arise, arose, arisen 이렇게 이제 바뀌거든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그러니까 to have arisen 쓰는 거 보니까 지금 to have pp 형태로 쓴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 너네 생각할 때 그래서 to arise 그러니까 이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근데 이렇게 쓰면 내용상 틀려. 꼭 to have pp 형태로 써줘야 돼. 이유는 잠깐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이것도 잘 이해 안 되시면 외우시면 되는데 지금 얘가 맛에 대한 선호가 아까 진화적인 뿌리를 갖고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옛날부터 향신료가 있어야지만 박테리아 때문에 상하는 걸 막으니까 옛날부터 사람들이 그 따뜻한 나라에서는 향신료를 많이 쓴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쭉 발생을 해서 지금도 나타나고 있는 거야 라고 쓰고 싶어. 그래서 발생한 시점은 옛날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밝혔어. 그래서 요 동사 자리에 쓰는 시제보다 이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시제를 좀 더 옛날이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have pp 형태로 쓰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쓰면 밝혀진 것도 지금이고 관심도 지금 있어야 돼. 어. 그래서 이렇게 쓰면 내용상 틀리거든요. 그래서 서술형 쓸 때에도 꼭 to have pp 형태로 쓰셔야 돼요. 괜찮으시죠? 다시 한번 우리의 인간의 맛에 대한, 특히 향신료 맛에 대한 관심 요거. 그리고 아마 그 뭐냐 내용도 내가 이제 요렇게 끊었는데 요렇게 안 끊고 요렇게 없애가지고 그냥 요렇게 있지. 요렇게.
To flavor of spices turns out 요렇게 충분히 쓸 수 있거든? 요거까지 여기 이제 붙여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의 독특한 인간의 이 향신료에 대한 관심이 뭐라고 밝혀져? 발생했다라고 밝혀지는데 뭐로써? 하, 힘들다. A matter of life and death. 삶과 죽음의 문제로서 발생했대. 이게 무슨 말이야? 향신료는 그냥 선호 때문에 많이 먹고 덜 먹고가 아니라 박테리아가 생기냐 안 생기냐를 막아주려고 그 향신료를 먹게 된 거야. 요음이 다시 한번 써준 거죠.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 이 문장 어, 이 문장 자체 이 문장 자체 특히 이제 이 부분이랑 관련해가지고 문장 자체로 다 보셔도 돼요. 너무 쓴 게 많아가지고 저기만 했는데 이렇게 해도 되겠다. 어. 밑줄 긋고 의미 추 <laughs> 무의미 같이 썼네. 무의미. 어. 의미 추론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쓰면 돼? 향신료? 써봐 한번 한국말로 먼저. 향신료에 대한 선호가 항균 효과랑 관련된 생존을 위한 적응이다 라는 의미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다 된 거죠. 일 분 드릴 테니까 한번 먼저 읽어보세요. 하신 거. 아직도 안 뜨고 있어? 젠장. 근데 어디다 쓰시는 줄 아시죠?